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함께 모인 저희들 가운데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 받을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 또 가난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귀를 열어서 우리 삶 가운데에 행하고 계신 하나님의 일들과 또 우리에게 베풀고 계시는 주의 은혜를 듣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생을 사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말해서 인생이 요구하는 의무만 간신히 행하고 사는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그 요구와 상관없이 최선을 추구하는 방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그 집에 있는 굴뚝에서 비가 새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일꾼들을 불러서 좀 고쳐달라고 그렇게 일을 시켰죠. 올라가 보니까 지붕 그 둘러싸고 있는 나무가 틀어지고 페인트가 벗겨져서 그 사이로 이제 비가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일을 시키고, 아, 저는 이제 출타했다가 그 다음날 와서 제가 지붕에 올라가 봤어요. 이 사람들이 잘 고쳤는지 궁금하고 또 고쳤다고 하는데 얼마나 잘 했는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굴뚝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그 말썽이 일어나서 그걸 고쳐달라고 했더니만 두 개를 다 고쳐놨어요. 그러니까 아직 비가 새지 않는 것까지도 보니까 조금 나무가 틀어지고 그래서 아, 거기 이렇게 코킹을 하는데 그 물이 새고 있는 지붕, 그 굴뚝뿐만이 아니고 옆에 있는 굴뚝까지 다 코킹을 해주고 갔더라고요. 어제 그 사람하고 뭐 얘기를 좀 했는데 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 참 마음 씀씀이가 복되구나, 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은 돈 받는 만큼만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욕 안 먹을 정도만 하고 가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면 괜찮아요. 하지만 어, 최선을 추구한 것이죠. 신앙생활에도 두 가지 모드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율법주의라는 것인데요. 율법을 지킴으로 해서 구원에 이르려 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 질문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게 죄인가 아닌가 항상 물어요. 또는 이걸 했나 안 했나를 묻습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티네이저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 자녀들에게 식사기도 시키기 굉장히 힘드시죠?
밥 먹으려고 하는데 야, 너 기도 안 해? 이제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은 식탁에다 머리를 탁 박고서는 뭐라고 중얼중얼 거리고서는 딱 일어나요. 아, 그러면은 야, 그게 무슨 기도냐? 그러면은 이 아이가 뭐라고 합니까? 기도했잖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했냐? 안 했냐가 중요합니다. 율법으로 살면은 그 질문밖에는 안 돼요. 했냐 안 했냐만 남아요. 사실은 그것을 최소한의 인생이라고 볼 수 있죠. 최소한의 것만 하는 인생이에요. 당연히 거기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최소한의 것만 간신히 넘기고 있기 때문이죠. 그에 반해서 또 한 가지의 신앙생활의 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선을 추구합니다. 사랑에 무슨 미니멈, 미니멈이 있겠어요? 언제나 최선을 추구해요. 더 사랑할 수는 없나? 그리스도께 하듯이 모든 일을 하고 또한 선을 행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언제나 기쁨이 있습니다. 제가 그 지붕을 고친 사람들하고 나중에 만나서 이제 돈을 주면서 아, 내가 이 한 개만 고쳐달라고 했는데 두 개나 고쳐줬다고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씩 웃으면서 우리는 좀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그러고서는 갔어요. 그 사람도 행복하고 또 저도 행복했습니다. 아, 마음 씀씀이가 너무 좋다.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에 그런 무슨 고칠 일이 있으면은 내가 다 소문내줄게. 그러고서는 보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팔 절에서 자칫 신앙생활을 전통과 세상에 유치한 원리를 따라서 하는 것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담배 피지 마라, 뭐 어, 교회 가서 예배 잘 드려라, 이런 정도로만 살게 됩니다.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죠. 그러나 팔 절 말씀에서 끝에 나오는 이런 것들은 유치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말하자면 신앙생활의 본질은 규칙을 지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다. 아, 그런 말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야, 기도했냐 안 했냐 묻는 거 굉장히 귀찮지만 나중에 이 아이들이 이제 언젠가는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텐데 이 아이들이 그리스도를 만나면요, 그때는 기도했냐 안 했냐 그런 질문은 아예 들지도 않습니다.
기도 가운데 그리스도 나가는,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을 스스로 기뻐하게 되죠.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하루를 시작할 때 내가 기도하고 시작해야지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오늘 한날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고 감사 기도하고 어, 자게 됩니다. 그 생활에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기쁨들이 넘치게 됩니다. 그게 진짜 신앙생활의 본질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 아, 그것을 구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온갖 충만한 신성이 몸이 되어서 머물고 계십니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면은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충만한 신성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이 그리스도는 별로 그렇게 볼만한 것이 있는 분이 아니죠. 아, 이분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빈곤한 가정에서 자란 분입니다. 평생 집 없이 살았습니다. 이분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어요. 무슨 철학자 같은 그런, 어, 그런 논리를 구사하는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 꿈꾸는 그런 행복한 가정, 단란한 가정, 그런 거 꾸미지 못하셨습니다. 결혼하신 적이 없고 그냥 떠돌아다니면서 자기 제자들과 함께 지내신 분이죠. 이사야 선지자에 의하면 심지어는 이 그리스도는 병을 앓고 계셨다고까지 얘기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별로 볼 게 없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하나님의 충만한 신성이 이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구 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온갖 충만한 신성이 몸이 되어서 머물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신성은 우리와 상관없는 어떤 도덕적인 완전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신성은 우리를 향한 긍휼, 우리를 향한 은혜로우심, 우리를 향한 용서, 우리를 향한 평화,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의 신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회고하면서 나중에 사도 요한이 다 늙어갖고 쓴 복음서인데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그것이 제자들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지극히 의로우시고 참으로 신실하신 분이시다라고 고백했어요. 우리가 복음서에서 발견하는 그 그리스도의 모습, 아, 그분은 죄인들, 부서진 사람들, 실패자들에게 언제나 은혜롭게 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배신하고 도망갈 것을 아셨어요? 제자들이 넘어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아, 그러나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끝까지 신실하게 행하셨습니다. 심지어는 베드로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서는 나는 이제 제자 못하겠다 그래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도망간 제자를 쫓아서 고향까지 내려가신 다음에 너 다시 내 제자로 받아줄 테니까 와라. 그러고서는 제자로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굉장히 믿음의 인물이라고 생각하는 그 다윗, 그 다윗이 여, 여러분 죽을 때에 자기 아들 솔로몬한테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한테 못되게 군 애들 가만히 두지 마. <laughs> 그러고 죽어요. 제가 구약 성경 읽을 때 제일 시험에 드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죽을 때 나한테 해코지한 놈들 가만히 두지 말라고 할 수 있는가. 그게 사람의 본 모습이에요. 그런데 진짜 왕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그 십자가 위에서 자기를 향해서 창으로 막 허리를 찌르고 손에다 못 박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지요. 주님, 잘 몰라서 하는 일입니다. 저 사람들에게 이 죄를 돌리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용서해 달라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가 복음서에서 보는 예수 그리스도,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볼 것이 없는 이 분한테서 사실은 그 긍휼과 그 은혜가 풍성하다는 것을 우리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알게 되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그리스도 안에 충만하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고 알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만 그냥 기도, 교회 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는 것이 아니죠. 그가 얼마나 풍성한 은혜로 내게 대하시는가, 얼마나 깊은 사랑으로 이 사람들을 보듬고 계시는가를 점점 더 분명하게 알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거기에 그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만 그 신성을 알 뿐만 아니라 그 신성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십 절 말씀이죠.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 신약성경 안에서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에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사랑이 점점 더 명확하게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알려지기 시작하십니까? 그가 얼마나 여러분을 향해서 긍휼한 마음을 품고 계시는지, 또 얼마나 오래 참으시고 또 온유하신지를 그걸 보고 계십니까? 만약에 그게 보이면요, 아, 그럼 따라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아주 어렸을 때에 아, 첼로를 배우고 있는 걸 여러분 잘 아시죠? 그런데 아, 인우가 아주 어렸을 때에 그 어떤 좀 나이 많은 선생님한테서 그 몇 달 첼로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얘는 아직 초등학교 저학년인데 선생님은 영문학 피에이치디가 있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 레슨에 따라갔는데 이 선생님이 이렇게 첼로를 쭉 치면서 인우한테 어, 음을 이렇게 내라 저렇게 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무슨 철학적인 얘기를 해요. <laughs> 뭐 이것이 인생에서는 이렇지 않냐 뭐 저렇지 않냐 그러면서 도저히 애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이렇게 쭉 하시면서 이 첼로를 이렇게 연주해 주시는 것이죠. 그때는 이 아이가 도대체 저거를 알아들을 수 있을까? <laughs> 저게 레슨이 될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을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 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선생님이 내는 소리가 내 귀에 아름답게 들리는가? 그것이 더 중요해요, 사실은. 그 선생님이 내는 소리가 내 악기에서 나는 소리하고는 좀 다르다라는 걸 느끼기 시작하면 그때서부터는 따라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내 소리나 선생님 소리나 비슷하게 들리면은 그때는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사실은. 아, 이게 다르다. 이 소리가 좋다. 이 소리가 훌륭하다라고 느껴질 때, 그래서 내 소리가 조금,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될 때 드디어 아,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고 자각하게 되죠. 선생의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지만 내 소리를 고칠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을 주셨다, 그렇게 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충만하시기를 원하십니까? 한, 한 오십만 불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뱅크 어카운트에 이렇게 좀 충만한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좀 권세가 있었으면 좋겠다, 힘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충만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시려고 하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평화를 채우시려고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그 그리스도의 거룩함으로 우리 마음 채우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그리스도의 긍휼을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하시죠. 그리스도의 용서, 그리스도의 은혜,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안에서 아, 이 예수님은 다르다. 이 예수님은 나와, 다, 나와 달리 너무나도 은혜로우시다. 이분은 너무 오래 참으신다라는 것을 보기 시작할 때에 그때 바뀌는 거예요, 사실은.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표적인 품성을 긍휼과 너그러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연약함을 비난하거나 무시하지 않는 것이죠. 누구에게 대해서 긍휼을 가진다는 것, 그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약점을 드러내지거나 또는 그것을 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덮어주는 것을 긍휼이라고 말하죠. 너그러움은 사실은 긍휼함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너그러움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네가 잘 될 것이다. 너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믿고 그 사람은 포기할지라도 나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너그러움이에요. 잘 될 거야 라고 해서 참아주기 시작합니다. 그걸 너그러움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진짜 하나님의 신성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할 때에 그 두 가지가 제게는 가장 큰 신성으로 느껴집니다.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긍휼함을 품고 계시고 또한 너그러우신 그리스도, 그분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충만함에 이를까요? 어떻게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긍휼함 또 너그러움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십이 절에서 두 가지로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깨어짐이고 하나는 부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깨뜨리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깨뜨리셔서 내가 부서진 사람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만드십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을 보기 시작하면서 아, 내가 굉장히 성질이 급한 사람이구나. 또 내가 굉장히 모진 사람이구나. 아, 또 내가 굉장히 교만한 사람이구나. 나에게 그런 겸손함이 없구나. 또 내가 쉽게 화내고 질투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걸 보게 해주세요. 내가 깨어진, 깨어진 사람이라는 것을, 내 인생이 브로큰 돼 있다는 것을 보게 해주십니다. 그 깨어짐은 누가 막 우리를 너 교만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해갖고 깨어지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그 은혜 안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깨어지고 나면 어, 이전에는 다 다른 사람 잘못이었어요. 내가 결혼 잘못해서 지금 내 인생이 이렇다. 내가 부모 잘못 만나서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있다. 또는 내가 친구 잘못 만나서 이렇다. 뭐 그렇게 다 다른 사람 잘못으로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부서진 인생이고 내가 깨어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자기의 부서진 인격 때문에 가족과 친구들이 고생하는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너무 모질게 굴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내 가족들이 힘들구나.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하다 보니 내 친구들이 고생하고 있구나. 내가 너무 용서하지 않기 때문에 내 이웃들이 고통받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동시에 내가 이렇게 내 길이 잘못되고 내가 이렇게 어그러졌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너그럽게도 나를 참아주셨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게 사람이 깨어지는 자리예요. 사람의 마음이 깨어지면 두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야, 나 때문에 정말 오랫동안 고생했다 하는 그런 미안한 마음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역설적이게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를 지금까지 참아주었다니 하는 고마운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회개는요, 거기에는 언제나 기쁨과 감사함이 있어요. 내 죄를 회개하잖아요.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 내가 진짜 부서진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주 앞에서 깨달으면요, 그게 그냥 슬픈 일이, 일만은 아니에요. 이렇게 부서졌는데 나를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다니, 이렇게 부족한데 아직까지 내 가족들이 나를 참아주고 있었다니 하는 것 때문에 거기에는 언제나 기쁨이 함께 있고 거기에는 언제나 감사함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회개할 때 보면은 막 울면서 찬송을 부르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 때문이요. 또한 자기를 참아준 주변의 사람들의 은혜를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어짐이요 회개라고 부르는 것이죠.
우리가 깨어질 때 그때에 내 고집이 거기서 죽고, 내 욕심이 거기서 죽고, 내 자존심이, 내 생각이 거기서 죽습니다. 그것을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죽었단 얘기예요. 깨어졌고 죽었단 얘기입니다. 그게 첫 번째 일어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첫 번째 일으키시는 일이에요. 깨어짐, 죽음 이런 것이죠. 그러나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깨어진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주십니다. 그래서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게끔 해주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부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 죄를 지은 것과 육신이 할례받지 않은 것 때문에 죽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죽은 다음에 부활할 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내가 예전에 살았던 내 고집, 내 욕심, 내 자존심으로부터 죽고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하나님께서 내 영혼 가운데 넣어주셔서 새로운 생명으로 이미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우리가 부활이라고 얘기해요. 자기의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 말씀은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그분 안에서 여러분도 이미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충만한 생명이 그 씨앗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기우듯이 들어와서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미미해요. 이게 진짜 새로운 생명이 시작됐는지, 이게 진짜 내가 예전에 질투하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했던 그 삶으로부터 돌이켰는지 불분명해요, 사실은. 그러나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기 시작하면 분명하게 우리가 어, 이게 진짜 생명이 있다 하고 알게 되는 것처럼 결국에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그 부활의 생명은 그 증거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기가 깨어져 본 경험이 있는 사람, 그 사람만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긍휼을 품고 있는 사람만 다른 사람을 너그럽게 진짜 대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옛날에 너 같았어 라고 알기 때문이죠. 중년을 넘기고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제가 경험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식들 안에서 여러분의 옳지 못했던 또는 삐뚤어졌던 성격이 자라나는 것을 보실 것입니다. 종종. 안 보시면 다행이고요. 우리 아이 안에서도 내가 예전에 갖고 있었던 삐뚤어진 것들이 보인다.
남이 그랬으면 당장에 화를 내고 막 난리를 쳤겠지만 자기가 경험했기 때문에 그게 깨어지고 부서진 모습이란 것을 알기 때문에 그걸 긍휼하게 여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고치셨으면은 너도 고치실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악으로 대하거나 또는 그것을 야단치거나 그것을 막 훈계하고 막 뭐라고 하지 하는 대신에 너그럽게 너도 주께서 참아주시고 인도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사랑과 은혜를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그 주인으로 받은 우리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임한 그 하나님의 충만한 신성을 본 우리들은 중년에도 그 성품이 변하고 노년이 돼서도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중년에 첼로를 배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런데 첼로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그렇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첼로의 좋은 소리를 내는데 아, 그게 진짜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순간, 그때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최소한의 인생으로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충만함 가운데로 인도해 주세요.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점점 더 깊이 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나이가 들수록 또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긍휼함과 그의 너그러우심이 우리 가운데서 점점 더 풍성하게 나타나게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을 믿어서가 아니라 여러분 위에 계시는 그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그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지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너그러우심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기 시작할 때에 이 세상에 얼마나 부서지고 깨어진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은 참으로 긍휼히 여기는 사람, 그 사람들을 너그럽게 품는 세상의 위로와 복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자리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이끌고 계십니다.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그 그리스도가 내는 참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길 가운데로 함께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그리스도를 우리 앞에 세워주셨고 또한 그 그리스도의 인생 가운데 나는 소리를, 그 아름다운 모양을 듣게 해주시고 보게 해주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귀가 먹고 눈이 어두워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못 볼 때가 많이 있지만 주께서는 귀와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의 아름다운 것들을, 그 충만한 것들을 보고 들을 수 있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 이 위로가 필요한 이웃들 가운데 생명수와 같은 사람들, 또 샘물과 같은 사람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